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 이후 실거주자는 어디로 움직여야 하나? 실거주자라면 이렇게 움직이세요. 서울 경기 고가 아파트 매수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대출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현금 비중을 늘리거나 비규제 지역으로 눈을 돌릴 때입니다. 생애 최초 무주택자 공공분양 우선. 정부가 생애 최초 구입자에 한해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를 유지하므로 청약통 장무주택 기간소득 조건을 잘 맞춰두면 기회는 있습니다. 청약 전략 수정. 규제 지역은 가점제 위주로 바뀌어 점수 낮은 실수요자에겐 불리합니다. 대신 비규제 지역은 추첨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당첨 기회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세종시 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 이번 시월 십오일 대책에서 세종시는 규제 지역으로 지정되지 않았습니다. 즉 현재 비규제 지역 유지입니다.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서울 경기 규제가 강화될수록 비규제 지역 세종시가 상대적으로 빛나는 구조가 되기 때문이죠. 게다가 세종은 행정수도 예정지, 공공기관 추가 이전 가능성, 규제 완화 청약 경쟁률 안정화, 이 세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해 이번 대책의 풍선 효과가 일부 세종으로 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정부가 추가로 풍선 효과를 막기 위해 세종을 다음 규제 대상으로 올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만 현재 시점에서 실거주 목적의 내 집 마련지로는 세종이 가장 합리적 선택지입니다. 서울 수도권은 대출이 막혀서 움직이기 어렵습니다. 현금 부담이 크면 생애 최초나 공공분양 중심으로 보고 실거주라면 세종 비규제 지역으로 방향을 트는 게 현실적이에요. 서울은 잠시 숨고르기 구간, 세종은 실거주 투자 안정형 이중 효과 기대 가능. 수도권 규제가 강해질수록 세종의 비규제 프리미엄은 더욱 부각될 겁니다. 지금은 내가 살 집 중심으로 세종을 분석해야 할 때입니다. 세종시 정보는 세종콩.